이거를 3섭 주면 되겠다, 그지? 적들 온다, 적들 온다. 준비해야겠다. 다리에서 잡다가 그래서 사거리 들어온 애들만 하나씩 하나씩 땡겨 잡으면 될 것 같아. 다시 또 보스 딜하다가 한 명씩 한 명씩 땡겨지는 거 같이 좀 살게요. 혹시 딜 좀 스턴 땡기고 한 번 더 스턴 버려. 건곤 가자, 건곤. 오케이, 연턴 땡기고 한 번 더 턴. 삑 까비. 농심장 베르. 오케이. 자, 메인들 파고 들어왔다. 스턴 베르. 안쪽에 들어와 있는 것부터 날리자. 오케이, 나이스. 자, 다 파고 들어왔다. 일단 메인들 한번 날리자. 메인들 한번 날리고 나서 오케이, 다이 좋아. 자, 하나씩 잘라 먹어요 지금 이제. 오케이, 물쳐 갈게. 아니다, 일단 나 주변에. 오케이, 위블로부터 가자. 그럼 뮤 없는 거. 다이 nice. Good. Stun nice. 세뇨르. 다시 또 살살 끌고 가자, 입구 쪽으로. 오케이, 위블로부터. 오케이, 들어왔어. 다 비치고 들어온다. 오케이. 지금 나 점사 친다. 나 무빙 좀 할게. 어그로 나한테 끌려있어. 지사 하나씩 잘라 먹어.
오케이, 확인. 싹 끌고 갈게 최대한. 자, 물주 빠졌어. 뮨 빠졌고 한강 let's go. 오케이, let's go. 점사 바로. 오케이, nice. 건건 갈게. 오케이, nice. 좋아. 한 번 더 턴. Nice. 턴 돌았고 턴 한 번 더 꽂아줘. 땡기고 good. 한 번 더 턴. Nice. 돌았고 die. Nice. 좋아. 중지 중지 중지. 두달찡. 오케이, good. 자, 싹 밀고 들어가자. 한번 썰자 다. 아니야, 보스 잡았다고? 밖에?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까지 갔네. 오케이 오케이. 위블로 보스 앞에 턴 돌았어. 빨턴 die. Nice. 턴 die. 자, 핑크 땡기고 또 턴 die. 자, 뭉쳐. 오케이, 가자. 보스 쪽으로 뭉쳐. 보스 쪽으로 뭉쳐. 황대교 봐주고 빼고 돌렸어. 물주. 또 돌렸고 한 번 더 돌려. 오케이, die. 자, 뒤쪽 뒤쪽 봐줘. 우리 본진 뒤쪽 문신 중지 중지 봐줘야 돼. 오케이, good. 그대로 딜. 베르 보스 딜. 보스 딜 한번 넣자. 올 때까지만 딱 잡고 보스 딜 넣자. 올 때까지. 오케이, 보스 딜. 자, 들어온다. 준비. 컨곤 찍어놔. 컨곤 간다. Nice. 연턴. 베르 위블로. 오케이, 확인. 위블로 봤어. 타겟 바꾼다. 돌렸어. 턴. 오케이, 베르.
아, 근데 주홍이를 안 샀네. 까먹고. 아하. 빨리 물약 사야겠다. 오케이. 건건 봤어. 턴. 칼모아서 땡기고 한 번 더 턴. 까비. 바로 여의봉. 유승호 봤어. 턴. 오케이. 위블로 보스 옆에 버려. 농심물주 들어왔다. 단검이야. 단검이야. 그냥 뒤로 찢어버려. 하이드. 오케이. 또 나오면 얘기해줄게. 자, 물주 한번 아니 저기 뭐야, 중지 노면. 자, 물주 튀어나왔어. 물주 튀어나왔다. 지금 보스 쪽으로 왔어. 하이드. 크라피카 보는 중. 물주 다시 나왔고. 확인. 돌았어. 당겨. 야, 여기서 또 얼린다고? 오케이, 따이 나이스. 단검이야, 단검. 다이. 뒤에 건곤. 베르. 나랑 땡길게. 나랑 턴. 한 번 더 땡기고. 연턴. Good. 여의봉. 위블로부터. 땡겼어. 턴. 베르. 자, 저기 온다. 한 명씩. 자, 건건 들어오는 거 보이지? 자, 눈으로 보고 있어. 위블로부터 간다. 뮨 없는 위블로부터. 칼 모아. 자, 지금 물주 보이지? 물주. 물주 봐.
물주 딜 중. 한 번 더. 나도 한 번 더. 턴. 돌았어. 계속 당겨. 그렇지. 중지왕. 중지왕 간다. 턴 돌렸어. 칼 모아. 못 가게. 계속 당겨. 오케이, 확인. 계속 당겨. 당겼어. 턴 돌았고. 다이. 별빛바람. 다이. 오뜨. 벨. 보스딜. 보스딜. 컷. 7형님 어디 갔어요? 7L, 7L. 일단 우리가 길목 막아. 이제 슬슬 안 되는데. 일단 먹어 그냥. 잠시만 딜 중. 땡기고. 그렇지. 연선. 다음 밀고 들어가자. 위블로 봤어. 오케이, good. 턴 돌려. 오케이, 나도 한 번 더. 까비. 다른 거 땡길게. 자, 건곤 턴 돌렸고. 땡겨. 한 번 더. 일단 먹었어요, 7L이. 다음 거 드릴게요, 다음 거. 자, 나란. 하나씩 땡겨, 계속. 딜 중. 중지. 나이스. 연턴. Good. 다음. 7L 뒤에. 오케이, 물체 땡겼어. 7L nice 살았고.